이게 좀비가 된 거미라고?
이건 좀비파리! 오, 스미스 안 돼! 와와와!
아니, 좀비개미나 좀비벌처럼 좀비가 된 곤충들은 사람을 공격하진 않는다고 알려져 있어. 그런데 여다름, 여다름 왜 그래? 여다름이 좀비가 된 건가?
아, 등 간지러워, 등! 간지러워, 간지러워!
뭐야? 너 좀비가 아니라 좀 비어있는 애 같아. 아니, 등이 간지러우면 손으로 긁으면 되지.
아, 손으로? 와와와.
니들 이거알아? 좀비를 만드는 균이 있다는 사실. 네? 좀비를 만드는 균이 있다고요? 그래. 이게 뭐예요? 균에 오염돼서 좀비가 된 개미의 모습이야. 좀비 개미인 거지. 좀비 개미요? 좀비가 진짜로 있다는 거예요? 응, 당연하지. 개미를 좀비로 만드는 곰팡이가 있어. 개미가 숨쉬게 되면 이 곰팡이가 몸속으로 들어가서 감염되고. 네? 숨 쉬는 것만으로도 감염이 된다고요? 맞아. 이 균에 감염되면 진짜 좀비처럼 이리저리 비틀거리면서 걷는다고 해. 그리고 이 곰팡이가 번식하기 좋은 위치로 가서 그 자리에서 죽는다고 해. 오, 완전 무서워. 다리 근육에 침투한 곰팡이 때문에 개미는 통제력을 잃게 되고 식물을 찾아 올라가서 그 줄기를 붙잡은 채 죽는다는 거야. 진짜 좀비잖아. 자기가 자기를 통제 못한다니. 응, 개미가 죽으면 곰팡이는 머리와 몸통을 뚫고 나와서 포자 형태로 퍼지다가 다른 개미가 감염된다는 거지. 그럼 많은 개미들이 좀비가 되겠네요. 응, 그럴 수도 있지. 개미만 좀비가 되는 건가요? 아니, 파리도 감염될 수 있어.
우, 파리요! 스미스도 조심해! 진짜 파리도 좀비가 될 수 있는 건가요? 와와와.
응, 맞아. 좀비 파리.
저게 좀비 파리인가요?
응, 파리에 기생하는 곰팡이가 그 파리를 죽인 다음에 시체에 짝짓기를 하도록 수컷을 유인한다는 거야.
네? 시체 짝짓기를 한다고요?
응, 그 이유는 곰팡이 포자를 더 멀리 퍼뜨리기 위해서 암컷을 조종해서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 화학 물질을 분비한다는 거야.
짝짓기를 한 수컷이 날아다니면서 주변에 곰팡이를 퍼뜨리고 다니는 거군요. 와와와.
맞아.
아우, 좀비가 된 파리의 모습이죠. 와와.
응, 좀비 파리야.
저렇게 생긴 균이 파리를 좀비로 만드는 거군요. 스미스, 너 조심해. 오, 뭐야? 스미스, 너 갑자기 왜 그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뭐야? 스미스, 너 나를 왜 물어? 너 혹시 좀비 파리? 와와와.
좀비 파리라고? 어떡해, 여다름! 여다름, 너 왜 그래?
아이고, 간지러. 간지러. 와와와.
아이, 정말 여다름 긁으라니까.
아, 맞다. 긁으면 되지. 어우, 시원하다. 아, 시원해. 어우.
근데 파리만 좀비가 되는 게 아니야. 벌도 좀비가 된다고.
좀비벌도 아까 그 균 때문에 좀비가 되는 건가요?
아니, 벌을 좀비로 만드는 건 그 곰팡이 균 때문이 아니라 파리 때문이야.
네? 파리 때문에 벌이 좀비가 되는 거라고요?
응, 이 좀비벌들은 이상한 몸짓으로 날아가다가 발작 증세를 보이고 죽게 되는데,
그게 파리랑 무슨 상관인 거예요?
그 죽은 벌의 몸속에서 뭐가 나온지 알아? 바로 파리의 알이야.
네? 파리 알이요? 그러면 파리가 벌의 몸에 들어가서 알을 낳았다는 건가요?
맞아. 파리가 벌 배 위에 알을 낳고 그 알이 벌의 몸을 숙주로 기생하면서 그 벌을 좀비처럼 조종했다는 거야. 맙소사, 파리 완전 무섭잖아.
스미스, 내 몸속에 절대 알 낳지 마. 무서워. 와와와.
죽은 좀비 벌의 몸에서는 파리의 기생충이 무려 13마리나 나왔다는 거지. 벌은 우리한테 소중한 존재인데 저렇게 죽다니 너무 불쌍해요. 그렇지. 벌이 있어야 과일도 먹을 수 있고 생물들도 번식을 한다고. 이렇게 중요한 벌이 없게 되면 과일도 못 먹게 될 수도 있을지 몰라.
너무 무섭다. 그럼 좀비벌이나 좀비개미, 좀비파리는 사람을 물거나 하진 않는 건가요?
사람을 물면 사람도 좀비가 되는 건가요? 아니, 좀비개미나 좀비벌처럼 좀비가 된 곤충들은 사람을 공격하진 않는다고 알려져 있어. 그런데 좀비가 된 개미나 벌 같은 좀비 곤충들을 만지진 말라고 하는 거야. 사람한테 안 좋을 수도 있다고. 무서워. 죽어있는 곤충들도 함부로 만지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럼 좀비 곤충은 개미, 벌, 파리 말고는 없는 건가요?
아니, 더 있지.
어? 이건 뭐예요? 귀뚜라미 같은데. 좀비 귀뚜라미야. 그런데 얘는 균이나 알 때문에 좀비가 된 게 아니라 연가시 때문에 좀비가 됐다는 거야. 연가시요?
오, 연가시! 연가시 나 알아! 저 귀뚜라미 다리에 붙어있는 게 연가시잖아요. 와와와.
귀뚜라미, 메뚜기, 사마귀는 저렇게 가느다란 줄같이 생긴 연가시라는 기생충 때문에 좀비가 되는 거야. 이게 연가시구나.
오, 진짜 긴 것 같아요.
길면 30cm, 최대로 긴 건 90cm까지 있다고 알려져 있어.
너무 무서워요. 사람만 좀비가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곤충들도 좀비가 되다니 무서워. 언젠가 좀비가 이 세상을 지배하는 시대가 올 것 같기도 해요. 와와와.
오늘 재밌었니?
네, 완전요. 영화에서만 보던 좀비가 사람뿐만 아니라 곤충에도 좀비가 있다니 완전 무서웠어요. 우리 스미스가 좀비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에 충격 먹었어요. 예, 너 조금 무섭다.
좋아요, 구독, 친구들한테 공유까지 많이 해주면 더 재밌고 충격적인 이거알아 많이 해줄게.
아싸! 당연히 구독, 좋아요, 공유까지 다 했죠.
그런데 니들 이거알아?